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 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 차 부등식을 푼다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한다라는 뜻이고요. 일 차 부등식의 해가 무엇이냐면 좌변에는 x만 남기고 우변에는 상수만 남겨서 이런 꼴로 나타내 주는 것을 일 차 부등식의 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하는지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을 푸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일 번부터 풀이해 볼 텐데요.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에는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해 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항이 무슨 뜻이냐면 한 변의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겨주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자, 일 번은 x항이 좌변에만 있잖아요. 그럼 x항은 이항할 필요가 없겠군요. 그래서 좌변은 사 엑스가 되는 거고 좌변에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우변으로 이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항을 해준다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써주시고, 자, 우변에 삼분의 팔도 그대로 써주시고요. 좌변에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부호를 바꿔서 옮겨줘야 한다고 했으니까 플러스 삼분의 칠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순서는 양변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좌변은 정리할 게 없죠. 그래서 사 엑스 그대로 써주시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리고 우변 삼분의 팔 더하기 삼분의 칠은 삼분의 십오가 되는 것이고요. 약분이 가능한지 확인해 주세요. 분모 분자 삼으로 약분 가능하군요. 분모를 삼으로 나누면 일, 분자를 삼으로 나누면 오가 돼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엑스는 오보다 크다가 되는 것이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순서는 좌변과 우변을 x의 계수로 나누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좌변을 x의 계수 사로 나누게 되면 사 엑스 나누기 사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부등식의 성질 중에서 좌변과 우변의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변 오도 사로 나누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정리해주게 되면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좌변 사 나누기 사는 일이 돼서 좌변은 x만 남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어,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분수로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나눗셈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나누기 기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수가 분자, 오른쪽에 있는 수가 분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분의 오가 돼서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에는 상수만 남았다면 일 차 부등식의 풀이가 잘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나눗셈식을 만들어 주지 않고도 우변에 있는 상수가 좌변에 x의 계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에는 x의 계수가 분모, 우변에 있는 상수가 분자로 해서 한 번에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번. 이 번도 일 번과 같은 순서로 계산해 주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해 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변에 이엑스는 그대로 써주시고 우변에 오엑스를 좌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부호를 바꿔서 옮겨줘야 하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되는 거고요. 자, 이항한다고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의 육 그대로 써주시고 좌변의 마이너스 구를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부호를 바꿔서 오른쪽으로 옮겨줘야 하니까 플러스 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순서 양변을 정리해 줄게요. 자, 오, 이 빼기 오는 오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오의 부호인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오 빼기 이는 삼이 돼서 마이너스 삼 엑스 되는 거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육 더하기 구는 십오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순서 양변을 x의 계수로 나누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조심해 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등식의 성질 중에서 같은 음수를 양변에 각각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을 바꾸어 주셔야 합니다. 자, 좌변을 x의 계수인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부등호 방향 바꾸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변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정리하게 되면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일이 돼서 좌변은 x만 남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자, 우변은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이 돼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십오 나누기 삼은 오가 돼서 이렇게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